방송통신위원회가 시행령을 바꿔서 KBS 수신료를 전기요금에서 떼어내서 걷기로 하자 민주당이 이를 막기 위해 방송법 개정안 카드를 들고 나왔습니다. KBS의 수신료를 지켜주기 위해서 법을 바꾸겠다는 거죠. 민주당의 속내는 뭔지 신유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KBS 수신료를 전기요금에서 떼어내 따로 걷는 시행령 개정안을 내놓자 민주당은 돈줄을 쥐고 공영방송을 길들이는 시도를 막아내겠다고 반발했습니다.
땡전 뉴스를 땡윤 뉴스로 만들고자 하는 기도는 결국 실패할 것입니다.
당장 당 지도부는 KBS 수신료를 종전처럼 전기요금에 포함해 걷도록 하는 방송법 개정 추진을 예고했습니다.
방송법 상위법으로 올려가지고 이 부분을 막는 방법도 같이 고려해야 되지 않을까.
공영방송의 공정성이 무너지도록 내버려두지 않겠습니다. 방송법 개정을 통해.
방송법 67조에 통합징수를 명문화하는 구절을 넣는 방식이 유력합니다. 실제 민주당 소속한 과방위원은 통합징수할 수 있다는 문구를 확실하게 넣는 개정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개정안을 발의하면 당장 여당 의원이 위원장인 과방위와 법사위를 넘어야 하는데 여당은 방송법 개정안은 민주당의 폭주입법 시리즈라고 반발했습니다.
다수 의석으로 또다시 입법 폭주를 감행하려 해도 여당 상임위원장 이전에 국민적 저항에 먼저 부딪히고.
하지만 167석의 민주당이 김건희 특검법처럼 다른 야당까지 끌어들여 180석 이상을 확보한다면 본회의에서 패스트트랙 지정을 통해 개정안을 밀어붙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부가 대통령 거부권을 건의할 수 있어 KBS 수신료 징수를 놓고 여야의 대치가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TV조선 신유만입니다.